오늘은 의사들이 피하는 아침 공복 식단 5가지와 더불어 약 없이도 삭센다, 위고비 효과를 내는 놀라운 아침 식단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다이어트 성공을 위한 필수 정보이니 끝까지 주목해 주세요. 공복 상태에서 무엇을 먹느냐는 하루 종일 우리 몸의 혈당 반응과 에너지 수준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는 음식은 하루 종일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불필요한 식욕을 자극하며 결과적으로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의사들이 입을 모아 피하라고 말하는 아침 공복 식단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주범은 바로 정제된 탄수화물입니다. 흔히 바쁜 아침에 간편하게 먹는 시리얼, 토스트, 베이글, 잼 바른 빵, 심지어 떡이나 면류, 과자 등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시리얼의 불편한 진실. 시리얼은 편리함 때문에 많은 사랑을 받지만 대부분 설탕 함량이 매우 높고 섬유질은 적습니다. 건강 시리얼이라고 표방하는 제품들도 설탕 범벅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시리얼이 처음 만들어진 배경을 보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금욕주의자들이 성욕을 떨어뜨리기 위해 만들었다는 설도 있고, 산업혁명 시대 노동자들의 식사 시간을 줄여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고안된 노동자 착취의 산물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곡물을 압착하고 설탕을 잔뜩 넣어 빠르게 섭취할 수 있도록 만든 것이죠. 이런 시리얼에 우유까지 곁들이면 혈당 스파이크의 완벽한 조합이 됩니다. 바삭한 식감을 위해 탄수화물 위주로 구성되어 있어 단백질이나 건강한 지방이 거의 없어 포만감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시리얼을 꼭 드셔야 한다면 탄수화물 함량 10g 이하, 섬유질 5g 이상, 단백질 함량이 높은 제품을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혈당 스파이크의 주범, 빵, 떡, 면, 과자. 이 음식들은 모두 정제당 또는 정제된 탄수화물의 결정체입니다. 통곡물이 아닌 곡물을 곱게 갈아내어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 몸에 흡수되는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현미가 백미로, 백미가 떡으로 변하는 과정처럼 도정 과정이 많아질수록 섬유질과 영양소가 파괴되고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성질이 강해집니다. 아침 공복 상태에서 이러한 정제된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우리 몸은 잔잔한 호수에 돌멩이를 던진 것처럼 혈당이 쫙 치솟는 혈당 스파이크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과도한 인슐린 분비를 유발하고 결국 남은 포도당이 지방으로 축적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시는 공복 커피는 생각보다 몸에 큰 부담을 줍니다. 잠을 깨우고 정신을 맑게 하는데 도움을 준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공복 상태의 위와 식도에는 매우 자극적입니다.
위장 자극 및 위산 분비 촉진. 커피의 산성 성분은 공복 상태의 위벽을 직접 자극하여 속쓰림, 소화 불량, 역류성 식도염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혈당 및 혈압 상승. 더 중요한 것은 공복 커피가 혈당과 혈압을 약간 상승시킨다는 점입니다. 우리 몸은 아침에 잠에서 깨어나면서 부교감 신경에서 교감 신경으로 서서히 전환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하지만 공복에 커피를 마시면 카페인으로 인해 교감 신경이 급격히 활성화됩니다. 이는 아드레날린 분비를 촉진하여 혈압과 혈당을 일시적으로 올리고 심박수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를 자극하여 혈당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혈당 및 혈압의 급작스러운 변화는 장기적으로 심혈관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해결책. 만약 아침에 커피 없이는 하루를 시작하기 어렵다면 식사 후에 마시거나 디카페인 커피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디카페인 커피도 클로로겐산 등의 성분 덕분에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배변 활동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사 후 편안한 상태에서 커피를 즐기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바쁜 아침, 후루룩 마실 수 있는 수프, 누룽지, 미숫가루 같은 유동식은 편리해 보이지만 주의해야 할 음식입니다. 특히 설탕이나 꿀 등을 넣어 가당한 제품은 더욱 그렇습니다. 빠른 흡수와 혈당 스파이크. 유동식은 고형식에 비해 소화 과정 없이 빠르게 흡수됩니다. 이는 혈당을 매우 빠르게 올리는 주된 원인이 됩니다. 잘게 갈아낸 탄수화물이 위를 거치지 않고 바로 소장으로 흡수되는 것과 같아서 후루룩 마시는 만큼 후루룩 혈당이 올라갑니다. 위장 수술 후 회복기에 있거나 위장 기능이 극도로 약한 사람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일반적인 건강한 사람이라면 굳이 이런 방식으로 혈당 스파이크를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포만감 부족과 과식 유발. 빠르게 소화되는 만큼 포만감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허기를 느끼게 되고 이는 불필요한 간식 섭취나 다음 식사에서의 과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건강한 대안. 미숫가루나 선식을 꼭 드셔야 한다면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고 단백질 두유, 저지방 우유, 프로틴 파우더이나 섬유질 견과류, 씨알류를 추가하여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추고 포만감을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오트밀은 통곡물로서 섬유질과 단백질이 풍부하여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형태로 섭취하느냐에 따라 그 효과는 천차만별입니다.
특히 귀리 음료나 분말 오트밀처럼 가공된 형태는 피해야 할 경우가 많습니다. 통귀리와 가공 귀리의 차이. 통귀리는 통곡물 그대로의 상태로 섬유질과 단백질이 풍부하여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하지만 통귀리가 먹기 까다롭다는 이유로 많은 가공식품이 출시됩니다. 귀리를 갈아 만든 음료나 미숫가루처럼 고운 분말 형태의 오트밀은 소화 흡수율이 높아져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습니다. 숨겨진 당 함량. 시중에 판매되는 귀리 음료 중에는 맛을 좋게 하기 위해 설탕이나 액상 과당을 첨가한 제품이 많습니다. 건강 음료라는 생각에 무심코 마셨다가 오히려 혈당 관리를 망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섭취법. 오트밀을 건강하게 즐기려면 통 오트밀을 물이나 무가당 우유 두유에 불려 먹거나 오버나이트 오츠처럼 그릭 요거트와 함께 밤새 불려 아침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에 견과류, 씨앗류, 베리류 등을 추가하면 영양학적으로 더욱 완벽한 식사가 됩니다. 고구마는 섬유질이 풍부하고 혈당 지수가 감자보다 낮아 다이어트 식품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공복에 찐 고구마나 삶은 고구마를 섭취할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탄닌 성분과 위벽 자극. 고구마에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성분이 공복 상태에서 위벽을 자극하여 속 쓰림이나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위가 예민하거나 평소 속 쓰림이 잦은 분들은 특히 공복 고구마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외의 혈당 상승. 고구마는 익히는 방식에 따라 혈당 지수가 크게 달라집니다. 생고구마는 혈당 지수가 낮지만 찌거나 삶으면 혈당 지수가 올라가고 구우면 혈당 지수가 더욱 높아집니다. 말린 고구마는 거의 설탕 덩어리처럼 혈당을 올릴 수 있습니다. 공복에 고구마를 섭취하면 예상보다 혈당이 많이 오를 수 있으므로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추천 섭취법. 고구마는 식사 후 디저트처럼 소량 섭취하거나 단백질 및 건강한 지방과 함께 균형 잡힌 식사의 일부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 끼당 보통 크기 고구마의 반 개 정도가 적당하며 위벽에 자극을 주지 않도록 다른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의사들이 피하는 아침 공복 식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렇다면 혈당을 안정시키고 포만감을 극대화하며 나아가 체중 감량에까지 도움을 주는 의사들이 매일 먹는 아침 식단은 어떤 것일까요? 핵심은 바로 고품질 단백질, 건강한 지방, 풍부한 섬유질입니다. 이 세 가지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고 인슐린 반응을 최소화하며 장 건강을 증진시켜 식욕 억제 호르몬인 인크레틴 분비를 촉진합니다.
마치 다이어트 주사제인 삭센다, 위고비, 마운자로의 원리와도 같습니다. 아침 식단의 왕이라고 할 수 있는 달걀은 영양학적으로 거의 완벽에 가까운 식품입니다. 비타민C와 섬유질을 제외한 모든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고품질 단백질의 보고. 달걀은 체내에서 합성되지 않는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갖춘 고품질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단백질은 근육 생성의 필수 요소이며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식욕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단백질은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으면서 혈당 수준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콜린 성분. 달걀 노른자에는 콜린이라는 중요한 성분이 풍부합니다. 콜린은 뇌 기능 활성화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기억력과 인지 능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치매 예방과 수험생의 집중력 향상에도 좋습니다. 또한 콜린은 체지방 분해를 돕는 효과도 있어 다이어트에 이로운 성분입니다. 콜레스테롤 걱정은 옛말. 과거에는 달걀 노른자의 콜레스테롤 때문에 섭취를 망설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식사로 섭취하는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미미합니다. 달걀 노른자에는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성분과 낮추는 성분이 모두 들어있어 균형을 이룹니다. 특별한 지질대사 이상이나 고지혈증 약을 복용 중이 아니라면 하루 두세 개 정도는 충분히 섭취해도 좋습니다. 고지혈증 약을 복용 중인 경우에도 하루 2개 정도는 괜찮으며 약 없이 식단으로 조절하는 분은 하루 1개 정도를 권장합니다. 눈 건강과 비타민 D. 달걀에는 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이 풍부하며 현대인에게 부족하기 쉬운 비타민 D도 상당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D는 면역력 강화, 뼈 건강뿐만 아니라 다이어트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섭취 팁! 삶은 달걀이나 스크램블 에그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달걀만으로는 부족한 섬유질과 비타민 C를 보충하기 위해 시금치, 양배추, 브로콜리 등 신선한 채소를 곁들이는 것이 최고의 조합입니다. 올리브유에 볶은 채소와 함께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어 먹으면 든든하면서도 영양 균형이 잘 잡힌 아침 식사가 됩니다. 두 번째 추천 식품은 바로 콩류입니다. 콩은 식물성 단백질의 왕이라고 불릴 만큼 뛰어난 영양 성분을 자랑합니다. 최고의 식물성 단백질. 콩은 고품질의 식물성 단백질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육류 단백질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자 하는 분들에게 훌륭한 대안이 됩니다.
콩 단백질은 근육 유지 및 성장에 기여하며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저항성 전분과 섬유질. 콩에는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저항성 전분과 풍부한 섬유질이 들어있어 혈당 조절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섬유질은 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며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다이어트에 큰 도움을 줍니다. 다양한 활용. 콩은 다양한 형태로 섭취할 수 있어 질리지 않고 꾸준히 즐길 수 있습니다. 두부. 따뜻하게 데우거나 샐러드에 넣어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무가당 두유. 간편하게 마실 수 있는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반드시 무가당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나토 청국장. 발효 콩 식품으로 장 건강에 이로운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와 소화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유의 향 때문에 처음에는 거부감이 있을 수 있지만 건강을 위해 꾸준히 섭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비지. 콩비지찌개 등으로 활용하여 섬유질과 단백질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섭취 팁. 콩류는 단독으로 섭취하기보다는 다른 채소나 건강한 지방과 함께 균형 잡힌 아침 식사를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두부 스크램블이나 나토 샐러드, 무가당 두유에 오트밀을 말아 먹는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 추천 식품은 바로 무가당 그릭 요거트입니다. 일반 요거트와 달리 유청을 제거하여 단백질 함량이 월등히 높고 질감이 꾸덕하여 포만감이 뛰어납니다. 고단백. 그릭 요거트는 우유를 오래 발효시켜 유청을 걸러내기 때문에 일반 요거트에 비해 단백질 함량이 두세 배 높습니다. 이는 적은 양으로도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게 해주어 포만감을 극대화하고 식욕을 억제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 발효식품인 그릭 요거트는 장 건강에 이로운 프로바이오틱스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장내 미생물 균형을 개선하고 소화 기능을 돕습니다. 건강한 장은 혈당 조절은 물론 전신 건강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혈당 조절. 단백질 함량이 높고 탄수화물 및 지방 함량이 낮은 무가당 선택 시 그릭 요거트는 혈당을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혈당 스파이크 걱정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선택 가이드. 무가당. 가장 중요한 것은 설탕이 전혀 첨가되지 않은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요거트 중에는 설탕 함량이 매우 높은 제품이 많으므로 반드시 성분표를 확인해야 합니다. 탄수화물 함량. 탄수화물 함량이 10g 이하인 제품을 고르세요. 지방 함량. 지방 함량은 3g 이하인 저지방 또는 무지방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다이어트에 더 효과적입니다. 섭취 팁. 무가당 그릭 요거트에 블루베리, 라즈베리 등 베리류를 추가하고 치아시드, 아마씨, 견과류를 곁들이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완벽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소량의 꿀이나 스테비아 같은 천연 감미료를 사용하여 단맛을 더할 수도 있습니다. 밤샘 근무나 교대 근무로 인해 밤낮이 바뀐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식단 관리가 특히 어렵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 아침 식사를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지 몇 가지 제안을 드립니다. 핵심은 피로를 풀어주고 활력을 주는 동시에 몸에 부담을 주지 않는 식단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따뜻한 단백질 위주 식사. 삶은 달걀 또는 스크램블 에그. 간편하면서도 고품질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 좋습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단하게 간을 하거나 허브를 추가하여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두부 스크램블. 달걀이 부담스럽다면 두부를 으깨어 채소와 함께 볶아 먹는 두부 스크램블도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 됩니다. 간편하고 영양가 높은 조합. 무가당 그릭 요거트 블루베리 견과류. 바쁜 아침에 가장 추천하는 간편식입니다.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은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 통곡물 빵 올리브유. 정제되지 않은 통곡물 빵에 질 좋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찍어 먹으면 건강한 지방과 탄수화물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얇게 썬 아보카도를 곁들이면 더욱 좋습니다. 신선한 채소와 건강한 지방. 토마토 and 모차렐라 치즈 샐러드. 신선한 토마토와 모차렐라 치즈에 올리브유를 뿌려 간단한 샐러드를 만들면 좋습니다. 리코펜과 칼슘, 단백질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 샐러드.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과 섬유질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높여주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샐러드에 추가하거나 으깨어 통곡물빵에 발라 먹어도 좋습니다. 식사 후 수면 시간 조절. 원칙적으로는 마지막 식사 후 최소 4시간 이후에 취침하는 것이 좋지만 밤샘 근무자의 경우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가능한 한 식사 후 한두 시간 정도 소화 시간을 확보한 후 취침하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만약 식사를 하는 것이 부담스럽거나 식사 후 바로 취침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차라리 아침에는 공복을 유지하고 기상 후 제가 추천한 의사들이 매일 먹는 식단으로 첫 식사를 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앞서 여러 번 강조했지만 혈당 스파이크는 다이어트와 건강에 있어 가장 피해야 할 적입니다. 우리 몸은 밤새 아무것도 섭취하지 않아 혈당이 잔잔한 호수처럼 안정된 상태를 유지합니다. 췌장에서는 인슐린 분비도 최소화됩니다. 이때 아침 식사로 정제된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이 평온한 호수에 커다란 바위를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혈당 급상승과 인슐린 폭풍. 공복 상태에 갑자기 많은 양의 정제된 탄수화물이 들어오면 혈당이 200 이상으로 급격히 치솟습니다. 우리 몸은 이 높아진 혈당을 빠르게 낮추기 위해 췌장에서 엄청난 양의 인슐린을 분비합니다. 이를 인슐린 폭풍이라고 부릅니다. 지방 축적과 혈당 급락. 인슐린은 혈당을 낮추는 역할을 하지만 동시에 남은 포도당을 지방으로 전환하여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혈당 스파이크는 체내 지방 축적을 촉진하는 지름길입니다. 저혈당 증상과 악순환. 과도하게 분비된 인슐린은 혈당을 너무나 빠르게 떨어뜨립니다. 이로 인해 마치 당뇨 환자가 저혈당을 겪는 것과 유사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손발이 떨리고 식은땀이 나며 어지럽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등 불쾌하고 혼란스러운 기분을 느끼게 됩니다. 식욕의 악순환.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 우리 뇌는 다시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 강한 식욕을 느끼게 됩니다. 오전 11시쯤 당 떨어졌다는 느낌과 함께 초콜릿, 사탕, 과자 등 달콤한 간식을 찾게 되는 이유가 바로 이 혈당 급락 때문입니다. 이 간식 섭취는 또다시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고 하루 종일 혈당이 뾰족뾰족하게 요동치는 악순환을 반복하게 됩니다. 점심 식사 후에도 비슷한 양상이 나타나 오후 3, 4시쯤 또 다른 간식의 유혹에 빠지게 됩니다. 아침 식사의 중요성. 이러한 혈당 스파이크의 악순환을 끊어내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바로 아침 식사입니다. 아침에 단백질, 건강한 지방, 그리고 섬유질이 풍부한 통곡물 위주의 식사를 하면 혈당은 잔잔한 호수처럼 평온하게 유지됩니다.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어 점심까지도 배가 고프지 않으며 자연스럽게 다음 식사에서도 건강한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많은 연구에서 아침 식사에 달걀과 같은 단백질을 포함한 그룹이 시리얼이나 토스트를 먹은 그룹보다 혈당 조절이 훨씬 더 잘 되었고 체중 감량에도 더 큰 성공을 거두었다는 사실이 입증되었습니다. 아침에 평온한 호수에 건강한 식단을 던지는 것은 혈당 스파이크를 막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며 궁극적으로는 건강한 다이어트와 삶의 질을 높이는 가장 중요한 습관입니다.
이제 건강한 아침 식단의 중요성과 피해야 할 음식, 그리고 추천하는 음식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셨을 겁니다. 성공적인 실천을 위한 몇 가지 추가 팁을 드립니다. 재료 미리 준비하기. 바쁜 아침에 허둥지둥하지 않도록 주말에 미리 달걀을 삶아두거나 채소를 손질해두는 등 재료를 준비해두면 좋습니다. 그릭 요거트와 견과류, 베리류는 미리 소분해두면 편리합니다. 수분 섭취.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밤새 부족했던 수분을 보충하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합니다. 천천히 먹기. 음식을 꼭꼭 씹어 천천히 먹으면 소화 흡수를 돕고 뇌가 포만감을 인지하는 데 충분한 시간을 주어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TV나 스마트폰을 보면서 먹기보다는 식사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자기 몸에 귀 기울이기. 모든 사람에게 완벽한 식단은 없습니다. 위에 제시된 가이드를 바탕으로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음식과 조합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속이 편하고 포만감이 오래 가는지, 혈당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등을 스스로 관찰해 보세요. 꾸준함이 핵심. 한두 번 실천한다고 바로 효과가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꾸준히 건강한 아침 식단 원칙을 지키는 것이 장기적인 건강과 체중 관리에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건강한 다이어트와 활력 넘치는 하루의 시작은 바로 아침 식탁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는 정제된 탄수화물과 공복 커피를 피하고 달걀, 콩류, 무가당 그릭 요거트와 같은 고품질 단백질, 건강한 지방, 그리고 풍부한 섬유질이 담긴 식단을 선택함으로써 여러분은 약의 도움 없이도 놀라운 건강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삭센다, 위고비와 같은 식욕 억제 주사제의 원리처럼 우리 몸이 스스로 인크레틴을 분비하여 식욕을 조절하고 내장 지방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부터 아침 식단에 작은 변화를 주어 건강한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